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방방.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이 번 까보자, 이 번. 오케이, 오케이. 이 번이 맞아네. 일 번은 정파. 일 번은 정파. 떨어지고. 야, 낙사 안 당했다고? 그치. <laughs> 야, 뭐야, 이거? 야, 로제, 로제, 일 번. 아, 양, 양파까지 잡아야 되는데? 영희를 잡자, 영희. 영희, 영희 잡자, 영희. 영희 잡아, 영희. 와, 마감 천구백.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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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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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규. 오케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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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너 여기서 뭐해? 뭐 하려고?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날씨행님. 날씨는 혼자 놀았는데, 형은 호흡 때리고 놀고. <laughs>
아, 내가 많은 생각 많이 하다가 둘이 하다가 그래서 내가 수도 오면은 기다려주니까 파티를 들어가지면 하기가 그렇지.
어머, 야, 얘, 얘네 입구에서 뭐 하는 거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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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어머머머머머머머. 아, 나 꼬충 너무 무서워. 꼬충 너무 무서워. 아, 나 꼬, 꼬충 무서워. 얘, 얘, 근데 광고가 없는데? 왜 달려오는 거야? 순간, 순간포에, 순간포에, 순간포에. 순간포에, 순간포에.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잠겼어, 형님. 어? 살 수 있나, 살 수 있나? 응? 아, 굴러버렸다. 굴러버렸어.
공격할 수 없습니다.
아, 진짜 싫다. 아, 아이고.
우와! 진짜, 이것도 봐라. 아.
야, 그, 그때 그, 저기 정말 일 대일 만나니까 칠 도트는 내가 칠 도트.
예. <laughs>
대상이 잘못되었습니다. 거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검정 존나 까다가. 아니, 치유가 있는데 정령 소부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검정을 존나 까. 뭐 지정신 아니야. 다 죽었어. 죽었다니까 그대로? 그대로 죽었어. 오케이! 이 새끼들아 일로와. 얘 추 죽었어 일로와. 왜 안 와? 아, 코트형 강보 올 때 됐는데 이제 또. 아, 저 빨리 깨버려야 되는데 씨. 마저 하나도 없어. 어어어 어.
거리가 너무 멉니다.
이리 와! 뒤로 갈게, 뒤로. 아, 방방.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방금? 어? 형, 뭐야, 뭐야, 방금 형? 성광 몇 천 터진 거야, 방금? <laughs> 뭐야, 이거? 몇 대 터진 거 같은데, 이거 성광? 삼, 사천 터졌나? 몇 번 가, 몇 번? 이 번 가, 이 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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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번, 이 번 고.
대상이 너무 멀리 있...
우와, 존나 깜짝 놀랐는데? 얘 방방이네? 마감? 와, 나, 야, 난, 난 무슨 일 퍼센트 터진 줄 알았어. 뭐지? 어, 있네. 있어, 있어. 얘 뭐가? 프레임? 프레임? 야, 많은, 야, 많은데? 뭐야, 이거? 뭐야? 맞잖아. 생각보다 많잖아, 이거. 정확? 와, 엄청 많은데, 형님? 엄청 많은데? 너무 많은데? <laughs> 그래?
거리가 너무 멉니다.
일로와, 김보성 일로와. 어디가? 김보성 도망, 김보성 도망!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야! 어디가, 어디가, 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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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와.
일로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왔어. 내 쪽, 내 쪽, 내 쪽. 오케이, 오케이. 한번 잡아볼까? 나도 따라와? 따라오는구나. 오케이, 이 번. 이 번 간다, 이 번. 이 번 가, 이 번. 이 번 잡고 나고, 이 번 잡고 나고, 이 번 잡고 나고야. 일로와.
이 번 가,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일로와. 이 번 한 번 더. 이거 컷. 아이지, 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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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리. 어디, 어디가, 날씬 어디가? 야, 야, 얘, 얘, 뭐야, 이거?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다 밀었다! 이리 와, 연예인도 왔어.
이리.
야, 뭐야, 이거. 얘, 얘, 얘 왜 충환 먹었어? 일로 와. 이히히. <laughs> 아, 좋아, 좋아, 좋아. 정말 중요한 전화지. 아, 근데 마, 이거 마우스 조, 조금 불편하다. 음. 어. 어, 좀, 좀 미끄러지는 기분이 든다. 마우스가 지금 좀. 아, 두 파티가 뭉쳐다니는 거야? 곰산당, 곰산당이랑? 천쪽의 미래를 꿈꾸면서? 랭스! 랭스 하이! 랭스 하이! 랭스 오빠 기다려봐요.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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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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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일로와.
어디가, 개명 일로 와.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알지? 다시 들어가. 어, 아티로 다시 들어가, 아티로. 걱정하지 마, 걱정하지 마. 방패강타, 새끼야! 일로와. 추가통 뭐야. 야, 야, 빠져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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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봐. 랭스, 랭스, 랭스 빡쳤어, 빡쳤어. 랭스 가만히 있어봐. 랭스 가만히 있어.
대상이 너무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랭스 가만히 있어. 아, 열받다, 진짜. 뒤로 나와, 뒤로 나와, 뒤로 나와. 애들 존나 맞았어.
야, 야, 뒤에 애들 다, 다, 다 따라온다. 아, 뒤로 들어와, 뒤로, 아, 뒤로! 존나 막.
야, 잡혔어. 김구선 가만히 있어봐.
공격할 수 없습니다.
야, 랭스 아무것도 없거든? 가자. 삼 번 간다, 삼 번. 삼 번 가, 삼 번. 삼 번 고, 삼 번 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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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 번 고, 이 번 고. 이 번 고, 이 번.
이 번 정파, 이 번 정파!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김보성. 자식. 일로와. 야, 이 번 가자, 이 번. 달사 이 번, 달사 이 번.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달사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화이팅!
이 번. 이 번 땡기다, 이 번 땡기다. 아, 야, 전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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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복. 일로와. 시건방진 자식.
일로와.
거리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야, 야, 나, 야, 나, 나 죽을 것 같아. 존나 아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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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야, 좆됐다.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야, 야, 야! 너 어디까지 가 있었어? 너 어디까지 가 있었어? 야, 야, 좆됐다. 야, 좆됐다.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진짜로 아니야.
잠깐만.
진짜로 아니야.
잠깐만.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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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아니야. 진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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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야. 아니, 여기 있어.
와.
진짜야, 여기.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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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내가 내 화면에서는 저 아티 끝에서 한 바퀴 돌아서, 돌아서 오고 있었어, 나한테. <laughs> 아, 너무 아까운데, 방금? 많이 따지, 그래도, 그지? 건담들.
안, 진짜로 아니야.
잠깐만. 하나, 둘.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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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마도크 일 번, 일 번. 아, 침묵 영동 씨 좋겠다. 일 번, 일 번만. 예, 일 번, 예, 예. 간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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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결. 땡기다. 아. 제발. 야, 이거 호호 하나 잘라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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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호 주네. 어. 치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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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유. 다 끝났네? 뭐야, 다 끝났어, 뭐야. 부지하신 분, 날개가 부지하신 분 또 왔어. 어떡해. 어? <laughs> 형들, 우리가 왔어. 이틀만이죠, 형들? 앵두, 청파! 청파! 어, 침묵이다. 아, 짜증나겠다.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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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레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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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레제. 베레제님, 뒤, 뒤 좀 보셔야죠. 뒤로? 오케이, 뒤로? 아, 이가. 아. 아, 왜 그래? 그러지 마요, 라프님. 그러지 마요. 빠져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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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빠져봐. 어, 빠져봐, 빠져봐, 빠져봐. 자, 다음 누구야? 찍어봐.
공격할 수 없습니다.
짓? 짓, 오케이, 짓, 오케이, 확인. 어, 아, 진짜, 왜 그래? 비켜봐요, 비켜봐요. 나 짓, 짓 잡아야 돼요. 비켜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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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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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나 뒤에서 포획 땡겨졌어. 두 번 땡겨졌어. 아, 존나 얼마나, 씨. 짜증나네. 자식들아. 왔다, 왔다. 오케이, 우리 일단 귀환. 같이 옵시다. 분창 천부장 박았다, 이 새끼들아, 이제. 일마, 일마, 뭐야, 뭐야, 뭐야.
대상이 맞지 않습니다.
어, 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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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 파장 좀 줘봐. 몰라, 위에, 위에 잡아먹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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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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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성장교. 야, 세팅 먼저 가자. 세팅 먼저 간다. 세팅 먼저. 세팅 먼저. 세팅. 세팅 먼저. 세팅님, 기다려보세요. 앞에 이성장교. 김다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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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다희. 야, 다 쌩까. 소, 소가, 소가, 다 쌩까. <laughs> 여기 뒤에 꽁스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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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꽁스님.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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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너 시켜, 너 시켜. 발목 잡아, 너 시켜, 너 시켜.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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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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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어, 못 참아, 못 참아. 이제 아빠들 불러온다. 큰일 났다, 우리 이제. 흰빛 정령 왔다. 정령 조심, 흰빛 정령. 내가 찍을게. 음, 들어갈 거야. 벌하러 나온 거야. 이거 오토도 죽여버려.
수 없습니다.
오토 다 죽여버려. 캡 갈게. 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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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뛰어, 뛰어. 어, 후회 안 할 만큼, 뭐. 어? 야, 근데 왜 롱가 이렇게 많냐? 얘 빨리 죽여, 빨리 죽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죽여, 빨리 죽여. 포획? 포획, 오케이. 빨리 죽여, 빨리 죽여. 그 다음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거 버려, 이거 버려, 이거 버려, 이거 버려. 이 번, 이 번, 다시 이 번, 다시 이 번, 공방. 얘 투자, 투자, 투자. 얘 주, 보내야 돼, 보내야 돼, 보내야 돼. 보내야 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뒤로 빠져봐, 뒤로 빠져봐, 뒤로 빠져봐, 카드 빠져봐, 빠져봐, 빠져봐. 어, 카드 빠져봐. 아, 나 지금 죽었다. 어. 너 이거 꼬시면 안 되는데, 이거. 웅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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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차차니. 오케이, 오케이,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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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아, 못 잖아, 씨.
이거 앞에 있다, 이거 앞에 있다. 가자, 가자, 가자. 일 번, 양다추, 양다추. 어, 그리고 얘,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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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초코하이, 초코하이, 초코하이. 맛있는 초코하이. 얘까지, 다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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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파, 정파. 발목까지 획! 발목까지 획! 안 되나? 오, 고마워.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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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공성, 공성 감사. 아. 아. 도망쳐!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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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진아이 정보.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오케이, 나 이가. 하나 잡을까? 사이다기 하네? 이거 일 번, 일 번 잡읍시다. 일 번 가고 있었다. 얘 회피, 회피, 회피 낮아. 일 번. 하나, 둘, 셋, 고. 일 번. 일 번 고. 오케이, 가. 최다정, 일 번. 아, 나 균학했어. 병신 새끼. 아. 아, 아, 균학했어. 아, 미친놈, 진짜. 아, 미친놈아. 올리형 왔다, 올리형. 올리형이 쟁하네, 지금. 디코, 디코. 자, let's go. 오케이. 일 번, 이 번, 이 번 먼저 가, 이 번. 알지? 이 번 먼저 가. 이 번 먼저 간다, 이 번.
거리가 공격할 수 없습니다. 공격할 수 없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아이 정보. 일 번, 일 번, 일 번. 야, 산치왜 안 먹겠었나, 방금. 뒤로 빠져. 뒤로, 뒤로, 뒤로.
거리가 너무 멉니다.
일 번 잘라, 일 번. 일 번 잘라, 일 번 잘라. 오케이. 나포, 나포, 나, 아, 나포 마, 나포 마. 괜찮아. 어, 장준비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그 다음 일 번. 얘 잡고 나포, 얘 잡고 나포, 얘 잡고 나포, 얘 잡고 나포, 나포. 고고고고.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타지마, 타지마, 타지마. 일 번. 일 번. 그 다음 일 번. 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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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튼튼하네. 튼. 그 다음 일 번. 아, 자, 날가 풀까? 풀까 말까? 풀까 말까? 카드가 때리네. 어. 얘 애들 또 나, 또 빼, 또 빼. 살려줘. 오. 자, 우리 격수님들 이제 물약 드시면서 하고, 이투님은 철벽이랑 생주만 올려주세요. 위험할 때 결계를 하든. 일찍 맞는 사람만 쾌주. 나머지는 막 그 엄청난 힐 할 필요 없어요. 자, 고고고. 가, 가가. 일 번, 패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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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티. 아니다, 얘, 얘, 찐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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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포기. 찐포기를 왜 써? 찐포아. 음, 맞네, 맞네, 맞네. 이 사람들 근데 왜 앞에서 알짱알짱 되는 거예요? 또 일로 와봐.
공격할 수 없습니다.
얘 추릉 주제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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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아. 야, 십팔 미터 넘었잖아. 야, 이십 미터 가까이 되는데 이게 걸린다고? 안 돼, 안 돼!
거리가 너무 멉니다.
아, 오 미터만!
공격할 수 없습니다.
조금만! 어, 살았다, 살았다, 살았네. 맞은 거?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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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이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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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둔!
<laughs> 어, 감사합니다. 가면 안 되겠다. 어, 가지마. 이거 뒤에 잡자. 이 번, 이 번, 어, 이 번.
함께 생각이
아, 씨. 어, 일 번. 소도 엄청 많고. 와. 야, 뭐야, 이거?
뭐야? 와, 레굔 다 왔네, 여기.
잠깐만. 근데 이거, 뭐야, 이거. 사지가 왜 여기 와 있어? 하하. 냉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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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냉곰? 냉곰? 이 안에 있는데? 죽은 건가? 살아있는 거네요? 갑시다! 어, 왜 나왔어, 냉곰?
할게요.
우리 지원군 왔어. 안 불러도 오네.
오세요.
근데 요즘에 일 티 하는 애들 많이 없어졌겠다.
우리 맞죠?
아니, 선족들. 존나 많은데? 개, 개 많은데? 일반, 일반. 오케이! 아랑이 일로 와. 아랑이 일로 와. 일로 와. 아랑이 일로 와. 아랑아! 아, 안 울었어. 아, 뭐야. 왜 안 울었어? 많이 때렸는데. 아, 더러운 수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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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야홍! 걸어야 되네? 아랑이 이름도 안 하니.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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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초보입니다. 일로 와, 초보입니다. 초보입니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또 가봐. 야, 씨. 야, 이 새끼야, 이씨. 야, 숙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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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씨. 에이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얘들아. 그러지 마. 오, 존나 아파. 뭐야. 뭐가 툭 터졌는데? 뭐가 툭 튀어나오는데? 일 번, 일 번 갈까, 일 번? 일 번 가고다, 가고. 얘 회피, 회피 없어, 회피 없어. 일 번 갈까, 일 번. 아씨. 아, 은신했어. 은신했어, 일 번. 은신했어, 일 번, 일 번. 야, 이거, 이거 왜, 얘, 왜, 얘 죽으면 안 됐어, 왜? 안 되겠다. 나 한 번에 경비 때리기 너무 아프다. 자, 한번 더 가볼까요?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이 아무것도 별장, 별장, 일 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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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 아, 전부 다. 오, 숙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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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모, 숙자, 가모, 숙자, 가모, 숙자, 가모, 숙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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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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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 아이, 그래. 아, 그러지 마. 그래, 그래, 미안해. 잘못했어.
아, 아. 야, 이번 너는 왜 나왔어? 왜?
저 공격 대상이 너무 멀리 있습니다.
아. 나 오늘 치유 있어, 얘들아. 까불지 마. 아, 숫자. 아, 숫자 잡아야 되는데, 나 포획 아낀다? 숫자 잡을 거야. 이씨, 존나 같네? 나 숫자 잡는다, 이거. 잡았다! <laughs>
공격할 수 없습니다.
야, 이 바보들아!
한번 쳐, 얘들아!
삼 번! 삼 번 정파, 삼 번 정파. 몰라, 씨. 죽어! 안 돼만! 야, 이, 야, 이. 야, 누구 활 없어? 활! 오케이, <laughs> 잡았다.
네, 완전 좋아요.
아, 어떻게 완했지? 아, 역시. 치도성이 있으니까 개그 완을 하고 없구나.
아, 근데 시체가
과거로 오라고. 지난 과거는 있는 거야. 아니면 말고. 좋다, 좋다. 존나, 아니, 존, 존나 많이 먹은 걸로 느꼈는데, 나? 이거 뭐야, 날아가네, 뭐야, 이거. 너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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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마. 어디가. 예, 너도 일로 와봐, 너도 일로 와봐, 두 명. 한 명, 한 명 더, 한 명 더. <laughs> 아, 존나 아파. 좋아, 두 마리 잡았어, 우리. 존나 아파, 근데, 씨. 개 아파. 오. 오케이. 이 번 고, 이 번 고. 이 번 고, 이 번. 이 번 고, 오케이.
예.
하긴 장비 맞춰서 나쁠 건 없으니까. 있으면 좋지, 뭐. 있으면 좋은데. 대형, 대형 일로 와봐. 대형 어디가? 이리 와, 대형 어디가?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또 때리지 말라고, 이 새끼들아. 죽여버려, 너, 건들면. 별칭 일로 와. 일로 와. 왜 건드려, 자꾸 우리, 우리 파트 건드리면 죽어, 너.
야, 멍멍이, 너 왜 이렇게 용감해? 멍멍이 왜 이렇게 용감해? 야, 이거 치우 누구야? 아, 음, 삐약이를 죽여야 돼, 이거. 삐약이. 삐약이 망하려. 어, 삐약이만 따면 저기 끝날 것 같아. 삐약이 삼 번. 깜둥이 또 왔다. 이거 삐약이 때리면 깜둥이가 지랄하고, 깜둥이 일로 와. 왜? 일 번만, 일 번만, 일 번만, 일 번만 대기. 어, 삼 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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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번 가. 삼 번 땡겨, 삼 번 땡겨, 또 땡겨, 또 땡겨, 또 땡겨, 또 땡겨. 한 번 더 땡겨, 한 번 더 땡겨, 한 번 더 땡겨, 계속 땡겨. 이 힐 없어, 힐 없어, 이제. 와. 와, 많긴 많은데. 대어 왜? 대어 왜?
윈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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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내 정파해볼게, 정파해볼게. 아, 불산데? 맞아? 아하. 아, 좀 기다려봐. 방호, 방호 기다려봐. 방호 기다려봐. 오케이. 땡겨. 땡겨. 연막, 제제제제, 살상, 살상, 살상. 괜찮아, 살상 버려. 살상 버려. 정파!
청파 청파 들어갔어 청파 들어갔어.
존나 짜증났다. 어? 안 가. <laughs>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 삼 번만, 삼 번만. 삼 번만, 삼 번만, 삼 번만, 삼 번만 가면 돼. 오케이. 후배. 일로 와, 마.
어디가 어디가 어디.
가지마, 가지마, 좀. 가지마. 얘 가자, 얘 가자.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으로 틀어. 이 번, 이 번. 이거. 달려와. 에, 이세살이, 이세살이. 해봐. 기다려봐.
깜댕이 깜댕이 이, 이, 현이 존나 땡이 깜댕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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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좋아.
이거 생각 오른쪽 가자, 우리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래, 아래.
에 나영이 나영이 일로 와봐. 나영이 나영이 일로 와 일로 와 나영이 일로 와 일로 와.
또, 어. 괜찮아, 괜찮아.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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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뭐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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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얘 왜 살아, 지금 이거? 어? 얘 왜 살아? 백? 도망쳐, 도망쳐. 무자차, 무자차 뒤로, 무자차 뒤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무 남자나 믿는 게 아니야. 우리 조효정 같은 남자만 믿는 거야. 그쵸? 여, 여보세요? 쌩까냐? <laughs> 아니, 지금 내, 아니, 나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어이가 없네. 프라다든 반반 하려면은, 뭐야, 전화해서 주문해야 돼. 네. 전화해서 주문해야 돼요. 이런 건 대답해주네요. 야!